신상뷰!
의류관리 꿀템을 만나볼까요?
첫 번째, 런드리씨 고체 발포형 세탁세제예요. 합성 계면활성제 없이 덴마크산 육 종 효소로 단백질과 기름때를 제거하는 제품이고요. 빨래 삼 킬로그램 분량 세제가 한 박스에 육십 알. 백만 미세기포가 보이지 않는 세균까지 깔끔하게.
더럽혀볼까요?
으아. 손빨래는 이렇게 세제를 얼룩에 먼저 문지른 후 효소가 작용하도록 삼십 분간 물에 녹여 빨고, 세탁기 사용 시에는 꼭 물이 고이는 바닥에 먼저 넣고 빨아주세요. 깨끗해졌죠?
칠칠이들 다 모여 단순한 디자인, 성분을 추구하는 에브리케어의 얼룩 제거제입니다.
원래 유아용으로 개발된 제품이래요.
어, 순하겠다.
식물 유래 계면활성제, 전성분 이더블유지 그린 등급의 무향료.
펌핑식 제품이라 코에도 안 들어와요.
오염에 충분히 적셔서 비비고 물티슈로 닦아내면 끝!
꿀팁! 휴대용 용기를 따로 구매해보세요. 적당량 덜어 담으면 끝! 얼룩은 최대한 빨리 지우는 게 중요하니까 파우치에 쏙 들고 다니면 좋아요. 유난히 냄새나는 신발에 꼭 한번 사용해보세요.
냄새 잡는 디노보 신발케어 스프레이입니다. 식물성 에탄올을 사용하는 등 안전성 인증을 받은 제품이에요.
운동 많이 하는 분, 오래 서서 일하는 분들께 추천! 오늘의 베스트 제품은?
런드리씨 발포형 세탁세제! 리뷰에 자신 있다면 아래에서 참여하세요. 추첨을 통해 베스트 제품을 보내드릴게요.